말이 되고 또 문장이 되는 유용한 패턴 네 가지, 또 오늘은 어떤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냐면 다 수업을 듣는 거랑 관련되는 거예요. 자, 공통적으로 take라는 동사를 넣어서 말할 건데 어떤 수업을 듣냐, 어떤 수업을 들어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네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물어볼 때 어떤 수업을 들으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든요. 의문문이라서 어떤 수업을 들으세요? 상대방한테 물어보니까 do you 라고 시작하시고 어떤 수업을 듣는다, 수강한다 라는 말은 take란 동사를 써요. 그래서 do you take 다음에 어떤 수강 과목의 이름을 넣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do you take English writing class 이렇게 얘기하면 영어 영작 수업을 들으세요 이런 말이고요. A에 있는 거는 English listening class죠. 영어 청취 수업이에요. 그걸 넣으면 do you take English listening class 이렇게 되죠. 영어 청취 수업을 들으세요. 그다음 B에 있는 거 cooking class는 요리 수업이에요. 그러니까 요리 강좌 들으세요. 이렇게 물어볼 때는 do you take cooking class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요. 마지막 C번에 있는 거는 테니스 레슨이죠. 테니스 레슨 받는다. 우리말로도 그냥 레슨이라고 하죠. 영어로 lesson. 그래서 do you take tennis lesson 이렇게 얘기하면 테니스 레슨을 받으세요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수업이나 강좌를 듣느냐 수강하느냐 할 때 do you take 그 다음에 그 과목 이름, 강좌 이름을 넣어서 얘기하시면 되고요. 대답을 할 때, 내가 말을 할 때 내가 어떤 수업을 듣는다고 할 때는 I take 다음에 강좌명, 그 수강하는 과목명을 넣으시면 되거든요. I take one business class라고 얘기하면 비즈니스 클래스를 한 강좌를 들어요. 이런 말이죠. I take one business class. 그 다음 A에 있는 거요. One swimming class는 수영 과목, 수영 강습을 한 과목을 받는다는 거니까 수영을 한 과목, 한 과목보다는 한 강좌를 등록해서 수업을 듣는다는 말이에요. I take one swimming class라고 얘기하고요. B에 있는 거는 one golf lesson이죠. 골프 역시 레슨 받는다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I take one golf lesson 이렇게 얘기하면 역시 골프 수업을 하나를 듣고 있어요. 이런 말이고요. 그 다음에 강좌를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이상을 들을 때는 앞에 숫자를 쓰시고 그 과목에 클래스에 es를 붙이셔서 classes라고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세 번째 있는 거는 two speech classes예요. 두 과목인데 말하기 수업이죠. 말하기 강좌를 두 과목을 들어요. 이 말은 I take two speech classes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자, 그럼 세 번째 패턴은요. 내가 아니라 다른 어떤 사람이 듣는다라고 했을 때 take에 뭔가 붙일 건데요. 내가 주어가 될 때는 I take라고 하고 you를 주어로 해도 you take, 뭐 they take, we take 전부 다 그냥 take를 쓰는데 지금처럼 my roommate 이 my roommate 같은 게 주어가 된 거는 뭐냐면 3인칭 단수라고 하는 주어예요. 3인칭이라는 거 뭐냐면 우리가 인칭을 얘기하는 거는 나나 나를 포함한 우리들은 1인칭, 너나 너를 포함한 너희들, 당신들은 2인칭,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다른 어떤 한 사람이나 한 개, 한 마리, 뭐 하나, 아무튼 그래서 나도 너도 아닌 다른 어떤 하나를 가리킬 때를 3인칭 단수라 그래요. 3인칭 중에서도 하나가 주어일 때, 3인칭 단수일 때는 동사 형태가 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뒤에 뭘 붙여야 돼요. My roommate take라는 동사에 s를 붙여서 수강한다. 여기 s를 붙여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My roommate takes라고 하시고 역시 과목명을 넣으시면 돼요. 어떤 강좌를 듣습니다. 그래서 my roommate takes business class라고 하시면 비즈니스 클래스를, 비즈니스 강좌를 듣는다는 말이고요. A에 English listening class는 아까 나왔었던 거죠. English 영어, listening class는 청취 수업이죠. 그래서 영어 청취 수업을 들어요. My roommate takes English listening class라고 하시면 되고요. B는 cooking class, 역시 요리 강좌를 넣으시면 My roommate takes cooking class. 제 룸메이트는 요리 강습을 들어요. 이런 말이고요. 세 번째 테니스 레슨을 넣으시면 테니스 레슨을 받는다는 말이죠. My roommate takes tennis lesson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네 번째 패턴은요. 자, 아까 처음에 패턴은 상대방에게 물어보는 거 do you take였어요. 내가 어떤 강습을 들어요? I take예요. 3인칭 단수를 주어로 할 때는 누구 takes라고 하시고 그 다른 어떤 3인칭 단수가 어떤 수업을 듣는지 아닌지를 물어볼 때는 do가 아니라 does를 써요. 그 다음에 she를 쓰든지 he를 쓰든지 my roommate를 쓰든지 어떤 한 사람을 쓰시면 되고요. does 누구, 그 다음엔 take라고 여기 s는 쓰지 않아요. 아까 있었던 s는 여기로 갔다고 보기 때문에 does she take 이렇게 하시고 무슨 강좌 이름 to를 연결하시면 이 사람도 이 강습을 듣나요? 이런 말이에요. 예. 자, 그래서 영어 영작 수업이라는 말을 집어넣어 보면 English writing class죠. Does she take English writing class too? 이렇게 얘기하면 그 사람도 영어 영작 수업을 듣나요? 이런 말이고 one swimming class를 넣으면 수영 강습을 한 강습을 받나요? 그렇죠. 그래서 does she take one swimming class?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One golf lesson을 넣으면 골프 레슨을 하나를 받는다는 말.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죠. Does she take one golf lesson too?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세 번째 two speech classes는 스피치 강좌를, 말하기 강좌를 두 개를 듣는 거죠. Does she take two speech classes too? 이렇게요. 누구도 역시 듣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든요.
자, 네 가지 패턴은 공통적으로 다 take라는 동사가 들어가는 것들이었어요. 어떤 수업을 들으세요? 들어요. 그분도 듣나요? 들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take를 기억하시고요. 주어가 3인칭 단수라는 것들이 됐을 때는 동사에 s를 붙이고 물어볼 때는 does로 묻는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